신지님을 몰랐다라는 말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반복한 것은 명백한 실수입니다. 유명해서 접근한 것이 아니다. 나는 순수한 사랑을 하고 있다. 이런 표현을 하고 싶은 심리에서 나온 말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. 그런데 강한 부정은 강한 긍정이라는 말이 또 있죠. 자신의 마음을 숨기고 싶어서 과장된 표현이 여러 차례 나온 게 아닐까 싶습니다. 우려가 되는 부분은 문원님에게서 느껴지는 열등감입니다. 이제 저는 열등감만큼은 연인 관계에서 가장 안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열등감이 강한 남성은 연애 초반에는 이 상대를 얻기 위해서, 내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순수하고 소박한 지고지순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결혼 생활 속에서는 지배욕, 자격지심, 감정기복 등으로 변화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우려가 되는 부분입니다. 그리고 실제로 발언 지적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라디오에서 비슷한 말을 또 무의식 중에 내뱉은 걸 보면은 생각보다는 말이 먼저 튀어나오는 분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. 그리고 자신을 세뇌하는 심리적 방어 기제도 작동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두 분이서 2년간 열애를 했다는 것을 보면요. 2년이라는 시간은 참 긴 시간이기 때문에 서로에 대해서 속속들이 파악이 끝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런 부분을 발견했더라도 신지님은 이런 부분을 어느 정도 컨트롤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결혼까지도 결정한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